여러분, 내일이 누구 생일인지 알아요? 바로 2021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TV유림님 기억나세요? 그 최정훈 활보 선생님의 딸인데요. 2021년에 최정훈 활보 선생님의 딸을 유림이가 2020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. 영상 5개만 올리고 영상 다 지웠대요. 진정한 유튜브로, 진정한 찐팬 나 유튜브로 뽑으려고 했는데, 제가요. 내일이 바로 유림이의 생일입니다. 저보다 2살이나 어린데요. 부설중에 다녀요. 제가 졸업했던, 지금은 중2입니다. 또 누구의 생일이 또 있어요. 바로 강철원 할아버지 생신이에요. 내일이 유림이 생일하고 강철원 할아버지 생신이라뇨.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. 강철원 할아버지 생신인데 내일 에버랜드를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못 갈 것 같아요. 내일 저 방학합니다.